사인검 사진검에 관한 실제 조선실록에 전해지는 전설적인 내용 실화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사인검을 만들었는데 선조 때 선조대왕으로부터 아주 신임받던 신흠이라는 대감이 있었는데 신흠 집에 알 수 없는 변괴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이유 없이 닭이 죽어나가고 또 가축들이 죽어나가고 그럽니다. 이로 인해서 신흠대감하고 가족은 점점 신경쇠약으로 몸이 허약해지고 그러던 중에 매일 악몽에 시달리는 날이 많았고, 그런 중에 신흠의 아주 귀여운 둘째 손녀딸이 원인을 알 수 없는 병에 걸려서 시름을 앓습니다. 그때 이런 얘기를 신흠의 아들이 선조의 부마사위였는데 선조대왕께 전했습니다. 선조대왕은 그 말을 듣고 신흠에게 사인검 하나를 하사합니다. 실제 기록이 실록에 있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손녀딸도 신흠도 건강을 회복하게 되었고 악몽을 꾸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사인검의 모양이죠. 조선왕실에서 만드는 사인검을 외날로 만든 사인도도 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신흠이 직접 지은 사인도가라는 것이 세종실록에 전해지고 있고요. 재앙을 물리치는 도구로 신비한 사인검이라고 이 실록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 왕들은 태조 6년부터 조선 왕실에서 계속적으로 신하들 이나 공신에게 이 사인검을 만들어 하사했습니다. 이 사인검은 도교 사상인데 천체를 지배하는 우주의 중심. 그래서 별자리가 북두 출생을 위시한 191개 별자리와 주문에 글이 새겨집니다. 새겨진 글씨는 주문의 내용이 산스크리트어로 상감되는데 딱 이 시간 안에 타조된 검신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귀한 것입니다. 타조할 수 있는 시간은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입니다. 그래서 60간지 맞게 된다고 합니다. 시간에 맞춰서 만든 검은 임금과 신하는 군신 간의 의리, 주군과 백성 간의 의리를 얘기한 것입니다. 실록의 벽사의 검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은 연산군 일기에도 나옵니다. 사인금을 200자로 만들어라. 이런 내용은 연산군 일기에 적혀 있고요. 조선왕조실록 중에서도 사인검에 관한 내용이 중종과 숙종 당시에도 기록이 있습니다. 시간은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입니다. 이런 내용은 프랑스 여행가이자 민속학자 샤를루이 베라가 취재해 가서 서방에 알려지면서 이제 사인검에 관한 내용이 전해지는데 우리 조선검에 관한 얘기를 서양에 한 것은 처음입니다.